일본 선암 쪽 규슈에 위치한 구마모토 오래 들어 이곳에 전에 없던 건설 붐이 일고 있습니다. 지소니시의 대응 だけではなくて、ま、他のハンド関係企業へのその協権も含めた拠点を熊本に置くという1つの動きが出ているかなと思います。 이번에 TSMC의 릿지를 키 깨기 위해, 이제, 또 일본 국내에서 반도체의 생산 부분에 대해서도 확실히 돌입을 시켜야 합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위탁생산 업체인 TSMC는 2024년부터 이곳 구마모토에서 본격 생산을 시작합니다. 미중 대립의 여파로 반도체 부족과 공급망 문제가 본격적으로 떠오르자, 일본은 총 건설 비용 10조 원의 절반인 5조 원을 지원해 TSMC를 유치하고 반도체 부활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TSMC TSMCさんが来るという... 산라렐 ことで、え、まあこれソニーさん、デンソーさんと合弁の会社のあジャジャスムという会社さんになりますけれども、まあ非常にその九州の地ですね、こちらの方に新しくうまあ拠点を構築したり生産能力を増強するえこういった企業さんが非常に多い状況になっているのかなというふうに考えております。他の国で半導体工場を入札する日本。実際、日本は元祖半導体王国でした。 80년대から90年代前半まで日本の半導体メーカーというのはですね、世界で、え、トップクラスを占めていてですね、トップ10の半導体メーカーの中で、え、上位に半分ぐらいが日本メーカーという状態がありました。 1988년 일본 반도체 세계 시장 점유율은 50.3%. 1992년 세계 반도체 기업 매출 순위를 보면 상위 10개 기업 중 6개가 일본 기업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시장에서 위기감을 느낀 미국이 덤핑을 이유로 반도체 수입 물량을 제한했고 일본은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선토비와 <목소리> やっぱりアメリカの方があの日本はなんでこんなに早く半導体が進んでると 내가 위에背景도있 결정적 실수는 2012년에 벌어졌습니다. 일본이 시장 변화를 잊지 못하고 세계 3위 디램 반도체 업체 희망을 상징한 엘피다를 포기한 겁니다. 는생각 가세가 엔다가에흔들릴とい은 막, 我の経営判断がそれ誤ったと思うんですけれども. 2,900억엔, 우리 돈 2조 8천억원의 적자를 내자, 일본 정부는 파산을 결정했고, 일본의 마지막 디램 제조업체 엘피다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2012년의 그 시절은, 기 일본의 전자 산업 전체의 힘. 이 少し落ちてきたことが明確になってきたタイミング。携帯電話、スマホと時代が変わってきますし、インターネットが普及してデータセンター普及してきたという今の時代になってきたわけです。半導体の製造として最先端のプロセスをですね、進めることをまあ日本での企業が、えー、まあ負けてしまったということが明確になった時期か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います。 2012년을 지나며 스마트폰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고 D램 수요가 폭증하면서 반도체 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일본 정부의 섣부른 판단이 통안으로 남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TSMC 반도체 공장 유치가 회생의 기회가 될수 있을까? TSMC が来たからどうかということになるとですね、まあ、どういうプロセスのものを持ってくるかということになると思いますで、まあ、日本はですね多分今2 7の後半ぐらいのプロセスまでの工場しかなくてですね、まあ、TSMC がこの20ナノぐらいのやつを持ってくると最先端じゃないでじゃないかというふうに言われますが一、まあ、世代か二世代進んだ最先端の工場が作れるんじゃないかということになってきます。

しかす。が悪者が半導体の人材が19年代1980年代たくさんいたんですが、うん、そのあとスターリテ行ったのでみんな国外に行ってしまうか、うん、うおじいちゃんになってきて、うん、その若手が育ってこなかったっていうところはあると思います、うんえー、単純にその量も足りなければ質も足りない。うん